다음은 저 최익진 의원님 발언해주십시오. 네, 아, 기자 여러분들 이 지금 이 상황을 잘 보십시오. 지나가는 소가 웃을 일입니다. 국민의힘과 검찰이 서로 짜고 공모해서 쇼를 하고 앉아 있어요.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지금 전쟁 도발한 외환죄가 드러나니까 이걸 덮으려고 갑자기 대장동 사건 가지고 연박 전술을 쓰고 있습니다. 웃기는 짓이에요. 검사들 이 검사놈들이 무슨 짓을 했습니까? 자. 항소를 하려고 하니까 추가적으로 피고인들이 허위 조작 날조한 거 증언할 것 같아서 겁이 나요. 항소를 안 하려고 하니까 항소 안 하면 피고인들을 엇박할 수단을 자기들이 내려놓게 돼요. 마침 그때 장관이 신중하게 해라 그러니까 얼시구나 하고 외압받은 척 쇼를 하고 사직서 내면서 도망가는 짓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정성호 장관이 신중하게 하 신중하게 하라. 왜 그러겠어요? 존경하는 서영교원이 얘기하셨죠. 배를 가르겠다라고 하는 이런 말을 짓거리고 있는데 그러면 그런 검사들한테 장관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국민 정서 고려에서 신중하게 해라. 어떻게 피고인한테 배를 가른다? 너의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검사들한테 그럼 뭐라 그래요? 잘 하신다 그래요? 신중하게 하라 그러지 말도 안 되는 얘기하고 를 앉아 있습니다. 자, 외압하고 허위로 조작된 거에 대해서 분명하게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노만석 직무대행, 오늘 연관했어요 미친놈 아닙니까? 예? 지금 이상하게 연관을 내요. 배를 가르겠다라고 한 검사놈들 데려다가 당장 감찰하고 수사하고 거기에 대해서 조치를 해야지 지가 지금 방구석에 들어가서 숨을 뗍니까? 이게 말이 돼요. 말도 안 되는 짓을. 지금 대한민국 검사들이 하고 있고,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국민의힘이 여야를 떠나서 검사들이 이렇게 불법을 한게 나타나면, 같이 문제 제기하고, 국가, 국가 기관을 무너뜨린 검사들을 단죄해자라고 해야 되는데, 좋아서 희락낙해요 때가 왔다고. 정신 차리세요. 누구한테 감히 제정신이냐, 아니냐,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본인들부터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충회의 위원장님, 저는 분명하게 요청드립니다. 법무부장과 함께 분명히 말씀해 주십시오. 지금 여기에 연루되어 있는 모든 검사들 반드시 직무배제하고 대기 발령하고 사직서 처리 절대 해주면 안 됩니다. 경찰을 통해서 수사하고 범죄영이가 드러나면 반드시 공무원연금 박탈하고 죄에 대한 책임을 지고 해임을 통해서 변호사 자격까지 박탈하는 본보기를 보아야 공직 기강이 제대로 쓰고 국민을 검찰이 우습게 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